올해 KBO 한국시리즈 우승팀 다들 엘지라고 하지만 승부싸움은 더 치열해질 예정같아요. 엘지의 현재 성적은 정규시즌 일 위, 전력도 안정적이고 탄탄한 마운드와 타선까지. 그치만 진짜는 가을부터 선두가 무조건 우승하는 건 아니라는 거 팬들은 잘 압니다. 회장님의 사랑 한화, 올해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온 팀인데 회장님이 직접 대전까지 가셔서 경기를 지켜보니 힘이 나는지 올해 역대급 성적을 거뒀습니다. 젊은 타자들의 성장에 불펜 안정감까지 기세가 무서운 팀이죠. 부산의 자랑 롯데, 상위권 싸움에 제대로 합류했지만 아직 결정력이 아쉽다는 평가입니다. 정규 시즌에서는 괜찮지만 치고 나갈 한방이 아쉽습니다. 호남의 꿈 기아, 올해 초반에는 다크호스라 불렸지만 지금은 팔 위에 머무르는 현실. 불안한 불펜과 타선이 계속되면서 힘이 빠졌다는 분석. 가을 야구 갈 수 있을까요? 숫자, 확률, 예측 이런 거 야구에서 전혀 중요하지 않다는데 결국 필드에서 얼마나 폭발력을 터트리냐가 챔피언의 조건이겠죠?